자, 보험의 분류는 네 가지로 할 수 있거든요. 운영 형태, 보험기간, 경영주체, 위험분담으로 나눌 수 있고, 운영 형태에 따라서 의무보험과 임의보험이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은요, 대인 일과 대물 이에 이천만 원인데, 대인 일에서는 책임보험만 가입하는 형태가 의무보험에 해당해요. 자, 이, 이런 차랑 사고 나면 정말 머리가 아프죠. 자, 그리고 특가채 유원 다라는 여섯 종류의 의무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어, 사항들이 있는데, 특수건물, 그 다음에 가스배상 책임, 그 다음에 체육시설, 그 다음에 시설 소유자, 그 다음에 원 원자력, 그 다음에 다 다중이용 시설이 이 여섯 가지에 해당해요. 그 다음에 임의보험은 어, 가입 여부가 계약자의 자유의사에 속해 있는 보험들인데, 우리가 흔히 듣는 대부분의 보험이 여기에 해당하죠. 그 다음에 보험 기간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눠요. 기간보험, 구간보험, 혼합보험으로 나누는데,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자동차 보험이 주로 여기에 해당하죠. 그리고 대부분의 보험도 사실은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기바, 기간 보험이라 할 수 있어요. 구간보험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갈 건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송보험, 적하보험들이 여기에 해당해서 구간은 운송과 적하다 해서 구운적이라고, 구운적 맛있죠. 자, 그 다음에 혼합보험은 기간과 구간을 섞은 형태예요. 그래서 어, 여행 조건으로 외우실 때 여행자 보험, 그 다음에 조립, 건설공사에 해당하는 보험들입니다. 그 다음에 경영 주체에 따라 공영보험도 있고요. 민영보험도 있어요. 어, 우리나라에는 국가가 운영하는 산재보험과 국민건강보험, 수출보험이 있어요. 그다음 민영보험은 민영보험사가 운영을 하는데요. 상해보험, 자동차보험, 보증보험이 이에 속해요. 자, 위험부담은 원보험과 재보험이 있는데, 원보험은 보험회사가 계약을 직접 인수하는 것을 우리가 원보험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현대해상이 원보험회사와 동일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어, 재보험은 이제 거대한 아주 엄청난 위험을, 그러니까 위험이 한번 발생하면 너무 큰 피해가 일어나는 걸 어, 이제 대표적으로 공장 화재, 항공, 선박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게 발생했을 시 보험사 하나가 책임을 지면 보험사가 만약에 지급을 못한다 이러면 피해자가 너무 큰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 보험을 다시 다른 보험사와 이렇게 책임을 나누는 재보험에 가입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익에 관한 보험으로 기업 휴지보험, 그래서 공장이 가동을 못하면 간접 손해를 배상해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험업법상 보험의 분류에 따라서 손보, 생보, 재산보험으로 나눈 이유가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보는 상해, 생보는 질병, 재산보험은 간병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 상법상 보험의 분류는 손해보험은 상해보험, 인보험은 생명보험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식으로 보험을 분류합니다.